안녕하세요. 삼륜안의 오, 첫, 어, 오른쪽 눈입니다. 어, 처음에 열두 명으로 팀원을 시작을 했지만 어, 다양한 논문과 난이도 그리고 효율적인 연구를 진행하기 위해서 어, 왼쪽 가운데 오른쪽 눈으로 진화하였습니다. 네, 저희 팀원은 총 네 명으로 저 정우태 그리고 이시연님, 현, 이현주님, 최영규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희는 이번 연구에서 image detection 분야를 연구할 예정인데요. 어, 실시간 이미지 탐지를 위해서 특히 이제 stage one이 어, 실시간 분야에서 적용되기 때문에 stage one 분야를 집중적으로 공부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모델을 파이썬과 파이토치로 모델을 구현할 예정입니다. 네, 저희는 연구 목적은 어, 파이썬과 PyTorch 그리고 객체 탐지 분야 paper reading 능력과 그리고 YOLO와 PyTorch를 어, 이용해서 image detection 실습, 즉 어, 자신감을 얻고 싶, 네, 얻기, 아, 얻는 것이 목표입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목적을 어, 이루기 위해서 어, 저희들은 파이썬 실습과 PyTorch 실습 그리고 어, 저희들이 단체적으로 image detection stage one 분야의 base paper가 되는 YOLO 논문, 논문을 리뷰하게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각 개인별 stage one과 관련된 paper를 읽고 발표하는 시간을 가질, 가질 예정입니다. 그런 후에 경진대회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어, 지금 현재까지 한 연구 내용은 파이썬 실습 완료와 그리고 개인별 어, 비전 분야에 대해서 스터디를 진행을 하, 하였고요. 그리고 이번 주 내에 YOLO 논문을 리뷰할 예정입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 저희 연구 일정 중에 현재까지 개인 스터디 및 파이썬 실습을 진행하였고 어, 저희 연구소 활동은 연구 단계와 프로젝트로 구여, 구성되었습니다. 어, 이 차주부터는 YOLO 논문을 이해하고 객체 탐지 분야의 stage one에 관심이 있는 논문을 각자 읽고 발표하며 연구할 예정입니다. 십일월 이 주차부터는 어, 프로젝트 주제를 선정하여서 모델 설계를 하고 어, 튜닝을 통해서 점수를 낼 예정입니다.
어, 일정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연구와 프로젝트로 나눠서 진행하는데요. 연구 단계에서는 어, 논문을 읽고 리뷰를 하는 것을 공통적으로 할, 진행할 예정이고, 어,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어, 위와 같은 역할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저희들이 연구 결과물은 어, 총 두 가지로 나올 예정인데요. 저희는 각자 논문을 리뷰한 것을 글로 남길 예정이고, 그리고 파이토치로 객체 탐지 모델을 구현하여 저희들이 대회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대회 중에는 어, 에이아이 팩토리, 데이콘, 카이, 카카오 아레나 등 각종 대회가 있는데 시기에 이제 맞춰서 대회에 참가할 예정입니다. 네, 감사합니다.